이번 영상에는 오버로드 세계관에 대한 스포일러가 담겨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랜베라 습지를 탐색하고 있는 아인줄 고운의 멤버들. 습지에는 많은 안개가 내리깔려 있어 시야의 확보가 어려웠지만 모몬가는 자신을 기준으로 주변 이백 미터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마법인 범위 마법 완벽한 시야를 발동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옆을 걷던 해롱해롱의 시야는 제법 방해를 받고 있었는데요. 해롱해롱의 말에 모몬가는 잠시 마법을 해제해본 순간 눈앞에 거대한 안개의 바다가 펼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롱해롱에 의하면 꽤 전부터 이런 상태였다고 하는데, 모몬가는 순간 슬라임인 그의 시야가 어떻게 휴먼 아바타와 동일한 것인지 궁금했고, 해롱해롱은 그런 느낌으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매직 아이템을 장착하고 있다 대답했습니다. 슬라임에게는 고유 스킬인 움직임 감지 능력이 있었지만 이는 한정된 공간에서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으며 시야 범위로는 백 미터도 감지할 수 없었기에 차라리 지금과 같이 매직 아이템을 착용하는 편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해롱해롱의 스킬에 무언가가 감지되었고 그가 가리킨 곳에는 사람을 기준으로 약 열 배 정도 되어 보이는 보랏빛 애벌레들의 군체가 있었는데요. 이에 길드원들은 공격태세를 갖추었고 모몬가 또한 비록 후방지원계의 매직 캐스터이긴 했으나 이 경우 공격 마법을 일제히 날리는 편이 수월했습니다. 하지만 애벌레들은 천천히 늪으로 돌아갔고 이에 우르베르트는 숨어서 전진하는 것에 답답함을 느꼈는데, 그는 엄청난 화력을 가진 월드 디제스터 클래스로 자신의 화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스킬 트리를 올렸으며 순수히 공격력만 따지자면 길드 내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강자였지만 피해 소모량이 극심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르베르트는 이것이 길드 아인즈 울고운의 첫 번째 모험이라는 점을 숙지하고 있었으며 평소 이상으로 의욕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야마이코는 자신의 엠피를 우르베르트에게 넘겨줄지 의견을 물었는데요. 그녀는 정령계 마법에 능숙한 매직 캐스터로 모종의 마법을 사용하여 자신의 엠피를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었으며 엠피의 보충은 스태프나 완드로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역할은 외모와는 다르게 방어형 힐러였고 그녀가 착용한 건틀렛에는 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넉백 효과가 확률적으로 부여되어 있었으며 서브 탱커의 역할도 있었기에 우르베르트는 그녀의 제안을 거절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아인줄고운의 멤버들은 투베이크를 피해 경로를 크게 우회하는 식으로 이동하여 늪의 끝자락에 위치한 던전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그 장소는 마치 작은 섬처럼 생긴 곳에 위치해 있어 그들은 일단 늪의 주변에서 대기하기로 했습니다. 모몬가는 사전 정찰을 위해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진 열 개의 반지를 사용하기로 했는데 반지 한 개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콘솔 키가 등록되어 있었고 한 개의 반지에는 네 개의 완드 소켓을 장착, 한 개의 완드에는 열두 개의 마법 주문을 부여할 수 있어 모몬가는 총 사백팔십 개의 마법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위그드라실의 매직 캐스터는 총 삼백 개 정도의 마법을 배울 수 있었지만 과금 아이템을 사용하면 그 한도를 최대 백 개까지 늘릴 수 있었고 아이템의 착용 소켓을 늘리는 데이터 크리스탈이나 아이템을 사용하면 더욱 늘릴 수는 있었지만 이것은 사용자의 컨트롤이나 기억력이 요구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무튼 모몬가는 반지들 중 하나를 톡톡하고 두들겨 거기서 나타난 완드 중 하나에 부여되어 있는 제팔육개의 마법 원격시를 사용했는데 이는 마법 센서를 원격으로 조종하여 주변 일대를 탐색하는 마법으로 모몬가가 길드 내의 최고 언데드 탐색자였기에 발동한 마법이었죠. 섬의 중심에는 신전과 비슷한 무언가가 있었으나 여기저기 금이 가고 무너져 내려 폐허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 모습이었고 무덤 같은 것이 있기는 했으나 이 역시 무너져 내려 있었습니다. 보통 이런 식의 무덤 형태의 필드에서는 언데드 몬스터가 출몰하는 법이었지만 모몬가가 탐색한 결과 몬스터의 흔적은 없었으며 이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탐색을 시도한 길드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일 몬스터가 신전의 내부에 존재한다면 길드원들이 늪지대의 경계에 도착한 순간 반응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한 이들은 아마도 신전의 아래쪽, 즉 무덤의 아래부터가 진짜일 것이라 추측하였고 그렇게 늪지대의 경계를 넘어서 섬에 발을 들였을 때 모몬가의 시야에 나자릭 지하 분묘라는 명칭과 아이콘이 등장했습니다. 이번에는 누보가 탐색 마법을 발동하여 주변을 살펴봤지만 결과 이전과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으며 이에 블루 플래닛은 제십이 개의 신한계 마법인 자연의 피난처를 발동, 초위 마법으로도 한방에 없앨 수 없는 강력한 방공호를 만들어 안전지대를 확보했습니다. 그가 만든 자연의 피난처는 천장이 없고 하늘이 뻥 뚫려 있어 이상적인 밤하늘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는 그가 현실의 지구의 환경이 오염되기 전에 자연 환경을 보호했던 경험을 살린 것이라 하죠. 쉘터에 들어온 길드원들을 향해 뽕시모에는 던전의 원정을 시작하자는 의사를 밝혔는데 하지만 여기서 타블라 스마라그디나가 손을 들면서 너무 조급한 게 아니냐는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그는 던전에 도전하기 위해 파티의 구성을 평소처럼 할 필요가 있으며 만일 파티의 편성을 바꿀 경우 지금 걸어둔 파티 주문이 풀리게 되어 여러가지 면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꺼내는데요.
두 사람의 대화에 다른 길드원들도 서로 토론을 주고받기 시작했지만 결국 모든 결정은 길드장인 모몬가에게 돌아왔고 어느 쪽을 골라도 정답이 아니란 것을 알고 있는 모몬가는 과거 클랜원 중 한 명이 떠나간 사건이 떠올라 속이 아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터치미의 결단력이나 리더십을 존경하긴 했지만 때문에 모몬가는 터치미라면 결코 내리지 않을 선택, 다수결로 결정하고자 했는데요. 절반 이상의 길드원이 현재 구성으로의 진행을 택하였고 모몬가는 앞으로 길드의 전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다수결을 채택할 것을 공언했습니다. 이후 길드 아인줄 고운은 나자릭 지하분묘의 아래로 향하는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고 지하에 도착했을 땐 그들의 눈앞에 다섯 개의 동상이 높게 서 있었습니다. 동상의 발 근처에는 석판이 있었지만 거리가 멀어 읽기 어려웠고 모몬가는 이러한 던전의 구조를 과거 몇 번이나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는 동시 공략형 던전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었습니다. 동시 공략형 던전이란 다수의 루트를 동시에 공략하여 던전의 클리어 조건을 만족시켜야 하며 이것은 곧 파티의 분산을 의미, 그래서 붙은 이명이 자살 던전이기도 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다섯 개의 동상으로 미루어 보아 초반 진입 루트는 총 다섯 개로 추측할 수 있었고 타블라는 이를 위해선 길드 하나로는 공략이 어려울 수도 있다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에 모몬가를 포함한 여러 명이 낮은 신음을 흘렸고 레어한 데이터 크리스탈을 찾자는 생각에 흥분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나자릭 지하 분묘는 그들이 처음 도전하는 미지의 던전이기에 뽕실모에는 현실적인 대책을 위해 최소 다섯 팀의 파티를 어떻게 짜야 할지를 의논하기로 했습니다. 위그드라실에서 일반적인 파티라고 한다면 탱커가 한 명에 딜러가 둘, 그리고 힐러 한 명과 도적 계열이 하나, 마지막으로 올라운더인 와일드카드 한 명을 구성으로 총 여섯 명이 필요했는데 파티를 구성하기 위해선 길드원 전원의 능력과 장점을 잘 아는 사람이 인원 분배를 해야만 했고 동시 공략형 던전의 특성상 모두가 보스룸에서 다시 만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뽕실모에가 인원 할당 문제를 논하기 시작하자 모몬가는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는 길드원들 중 이런 류의 계획을 가장 잘 세우는 인물이었으며 이는 모든 길드원들 또한 인정하는 부분이었죠. 시간이 흐를수록 뽕실모에가 정한 파티의 기준이 명확해졌는데 기본적인 육 인 파티에서 딜러를 물리계와 마법계로 각각 한 명씩 배치했으며 모몬가가 속한 파티의 인원은 아래와 같았습니다. 마법계 공격직 우르베르트 어레인 오도루, 물리계 공격직 무인 타케미카즈치, 탱커 부글부글 자투전자, 힐러 야마이코, 도적 니시키 엔라이, 그리고 와일드카드로는 모몬가가 속하게 됐습니다. 라인업을 들은 모몬가는 놀라움을 숨길 수 없었는데 아인줄 고운의 실질적인 정예 멤버 중 절반 이상이 그의 파티에 포함되었기 때문이었죠. 우르베르트의 경우 월드가 들어갈 정도의 고화력 클래스였고, 타케미카즈치는 길드 내 최고 시간당 물리 피해량을 자랑했으며, 차쭈전자의 경우 부서지지 않는 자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을 정도의 전문 탱커, 야마이코는 회복과 탱커를 겸비한 생존형 힐러에 니시키는 공격에만 모든 걸 집중시킨 일격계의 도적이었죠. 때문에 모몬가는 뽕실모에의 선택이 밸런스가 너무 치중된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했는데, 그의 생각에는 용병 엔피씨를 고용하여 정예들과 파티로 만드는 게 전체적인 밸런스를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뽕실모에는 해당 던전에 대한 정보가 전무한 상황이라면 밸런스를 균등하게 배분하기보단 최강의 팀 두 개를 만드는 편이 던전 공략 성공률이 올라갈 것이라 말했으며, 그의 말에 모몬가는 자신의 팀 이외의 터치미 팀을 본 순간 뽕시모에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 던전은 모몬가의 팀과 터치미의 팀, 실질적으로 이 두 개의 팀이 보스를 잡아야 하는 것이며, 뽕실모에는 모몬가가 와일드카드로서 가장 그 역할에 맞는 사람이니 당신의 파티가 최고의 파티인 것이라 당당하게 보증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지켜세워주니 모몬가는 더 이상 반박할 말을 찾지 못하였고, 자신의 억지로 여기까지 따라와준 길드원들을 위해서라도 약한 속내를 보일 수는 없다 생각했습니다. 다섯 팀으로 구성된 이들은 각자 저마다의 동상 앞에 섰으며 자동으로 조건을 만족시킨 그때 차례대로 남성과 여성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나자릭 분묘를 침범한 어리석은 자들이여, 아니 용감한 자들이라고 해야 하나? 우리 다섯 지배자는 그대의 앞에 있나니 이 땅을 원하는 자 너희의 진정한 힘을 보여라. 말이 끝났을 땐 석판이 빛을 내기 시작하며 어떠한 액션을 취하면 다른 장소로 순간이동하는 것으로 보였고, 목소리의 단어에서 이 땅을 원하는가 라는 부분으로 보아 나자릭 지하분묘가 길드 거점 던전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던전을 클리어하면 레어한 데이터 크리스탈이나 아티팩트, 그리고 다양한 아이템을 손에 넣을 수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길드 거점 던전을 클리어하면 그곳의 소유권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길드 거점은 돈을 주고 대여할 수 있었지만 거점으로 삼을 수 있는 장소는 한 곳뿐이므로 다른 장소의 거점을 원한다면 이전 거점의 소유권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길드 거점에는 등급이 존재하며 등급에 따라 custom 엔피씨 제작에 분배할 수 있는 레벨의 총량을 얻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도시에서 대여할 수 있는 거점의 경우 최소로 주어지는 수치가 칠백이므로 최대 백 레벨의 custom 엔피씨를 일곱 기 제작할 수 있으며 각 월드별로 최고 등급의 삼천 레벨의 길드 거점이 한 개씩 아홉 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길드 아인줄고운의 멤버들은 클랜 시절부터 사용해온 대여 형태의 거점을 사용하고 있었지만 역시 자신들만의 길드 거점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거점을 관리하는 요소에는 유지 비용도 고려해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길드 거점을 방어하기 위해선 엔피씨를 배치하는 게 일반 상식인데 방위용 엔피씨 중에는 아무런 비용이나 코스트가 들지 않는 레벨 삼십 이하의 엔피씨가 자동으로 스폰되며 그 외에는 일정 금액을 대가로 소환하는 용병 타입의 엔피씨가 있고 마지막이 앞서 등장한 레벨을 배분하여 제작하는 custom 엔피씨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위용 엔피씨는 그 존재 자체에 유지비가 발생하며 거점의 일부가 파괴되거나 엔피씨가 사망 시 복구와 부활에 대한 비용이 추가로 발생, 그 중에서도 거점의 함정 활성화가 가장 비싸다고 하며 만일 이러한 유지 비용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을 경우 길드가 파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아인줄고운의 멤버들은 나자릭 지하분묘가 길드 거점이라 할지라도 던전 공략 후 거점으로 사용할지에 대해 고민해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결국 그들은 길드장인 모몬가의 말대로 이곳을 한번 격파한 이후 거점으로 정할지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고, 뽕시모에는 일부러 모몬가에게 전의를 상쇄시킬 만한 연설을 부탁. 모몬가는 당황하긴 했지만 이것은 아인줄고운의 첫 번째 모험이며 우리가 처음 발견한 이 어려운 던전을 공략하고 평범한 길드라면 불가능한 일을 해내자 라고 말하여 길드원들로부터 환호를 받았습니다.